4번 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도형이 그려져 있고요. y는 a 플러스 2의 루트 3x와 y는 a 루트 3x, 그리고 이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했을 때 이 녀석이 x축의 수직인 직선이랑 만나는 점이에요. x는 1가 y는 a 루트 3x 위에 한 점 c에 대해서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만들어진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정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건 당연히 우리가 길이를 이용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삼각형을 표현을 하거나 거리를 구해주려면 좌표가 필요해요. 그래서 A좌표부터 차근차근히 찾겠습니다. A좌표는 1, 1 집어넣으면 A 플러스 2의 루트 3 이 되고요. B좌표는 1, 루트 3a가 되겠네요. A 루트 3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리고 여기가 반듯하기 때문에 우리 요 AB의 길이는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어요. 선분 AB 같은 경우에는 A 플러스 2 루트 3에서 A 루트 3을 빼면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하게 되면 길이는 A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이기 때문에 플러스 2 루트 3이기 때문에 2 루트 3이 되겠죠. 지금 요 길이가 2 루트 3인 걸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습니다. 바깥쪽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요 길이가 2 루트 3이구나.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. 당연히 정삼각형이니까 모든 변이 2 루트 3이 될 거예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C좌표만 조금 신경을 써주면 돼요. C좌표를 신경을 써서 이제 C좌표를 구하면 OC 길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. C좌표는 우리 좌표를 뭔지 모르니까 그냥 C, A 루트 3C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잡았을 때 우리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높이가 얼마가 나와야 되느냐를 계산할 수가 있겠죠. 우리 정삼각형에서 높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한 변이 2루트 3이니까 여기는 루트 3, 여긴 2루트 3이죠. 1대 2대 루트 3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3이 된다. 혹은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12는 3 플러스 x제곱 해서 x가 3이다. 높이가 3인 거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. 이 높이가 3이라는 얘기는 거리가 3이니까 여기 1부터 3만큼 움직이는 4가 되겠죠. 즉, 요 좌표가 4, 4, a 루트 12가 된다. 아, 이거 조금만 더 정리할게요. A 루트 12는 우리 2A 루트 3이다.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4, 2A 루트 3. 이제 A 값만 구하면 우리가 이제 문제가 끝이 날 거예요. 이 A 값은 뭘로 구하느냐? 우리 길이 알았죠? 한 변의 길이 알고 있으니까 이제 요 A 찾는 거 어렵지 않겠죠.
그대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우리 길이, 그러니까 BC의 길이로 찾아도 되고요. 우리 Y좌표를 이용해서 찾아도 되고 굉장히 찾을 방법은 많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여기가 A 이제 2A 루트 3이기 때문에 이만큼이 루트 3이잖아요. 높이가. 이 부분의 높이가 루트 3이니까 A 플러스 2 루트 3 에다가 루트 3만큼 빼게 되면 2A 루트 3이 돼야 돼요. 왜냐면 요만큼 밑으로 내려오는 거라서. 그러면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계산하면 a 루트 3 플러스 루트 3은 2a 루트 3 넘어가면 루트 3은 a 루트 3이니까 a는 1이 되겠네요. A 값 1 나와서 우리 C 좌표 나왔습니다. O 좌표는 0,0, C 좌표는 4,2 루트 3. 따라서 선분 OC는 루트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써주면 되겠죠? 4의 제곱 플러스 2루트 3의 제곱. 계산하면 루트 16 더하기 12니까 루트 28, 2루트 7, 2루트 7이 정답이 되겠네요. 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.